안녕하세요. 건강이최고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지입니다. 보라색 채소 가지. 평소에 자주 드시나요? 가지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채소지만 사실 알고 보면 몸에 정말 좋은 건강 채소입니다. 특히 제철일 때는 그 영양과 맛이 최고조에 이르는데요. 오늘은 보랏빛 가지가 우리 몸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주는지, 왜 가지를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보라색 껍질 속 건강 비밀. 가지는 특유의 보라색 껍질이 매력인데요. 이 껍질에는 나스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나스닌은 안토시아닌 계열의 색소인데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뇌세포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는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좋은 채소로 꼽히는데요. 껍질째 드시는 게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둘째, 콜레스테롤과 혈압 관리에 도움. 가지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음식 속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가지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지방질이 많은 식사를 자주 하시는 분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들으신 분들이 가지 요리를 반찬으로 곁들이면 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에 살짝 구운 가지는 맛도 좋고 흡수율도 높아서 더 추천드려요. 셋째, 수분이 가득하고 소화에 부담 없는 채소. 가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수분입니다. 그래서 입에 넣었을 때 부드럽고 촉촉하죠. 기름을 살짝만 써도 부드럽게 익고 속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식재료예요. 다만 가지는 기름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튀기기보단 살짝 구워서 먹거나 찌는 방식이 더 좋습니다. 피부가 예민하거나 소화가 약한 분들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서 노년층 반찬이나 다이어트 식단에도 자주 쓰입니다. 넷째, 다이어트에도 좋은 저칼로리 식이섬유. 가지 한 개의 칼로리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대신 식이섬유는 꽤 풍부해서 포만감은 오래가고 식사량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배변을 유도해줘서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께도 좋아요. 특히 다이어트 중에 밥량을 줄이고 싶다면 가지구이나 가지 샐러드를 곁들여 보세요. 속은 든든하고 칼로리는 낮은 완벽한 조합이랍니다. 다섯째, 그렇다면 가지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가지 요리는 정말 다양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되도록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대로 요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지 보관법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키친타월로 감싸서 냉장 보관하면 수분 유지에 좋고 예쁜 보라색을 살리고 싶다면 썬 직후 바로 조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랏빛 가지는 그 색만큼이나 몸에 주는 이점도 강렬한 채소입니다. 항산화, 혈관 보호, 콜레스테롤 조절, 다이어트, 장 건강까지 작은 반찬 하나가 우리 몸에 주는 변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이번 주에는 제철 가지 한 봉지를 사서 구워도 보고 무쳐도 보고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아마 생각보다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건강 루틴 계속 이어가요. 건강이 최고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